나나짱, 무대 오르기 전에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게 뭐야?
립!
립이 제대로 살지 않으면 뭔가 메이크업이 완성 안 된 기분이잖아.
맞아, 맞아. 립 중요해, 진짜.
짜자잔. 예쁘지?
어.
이거 중에서 이거 완전 쿨 톤 인생템 진짜 예뻐.
응. 응. 너무 예쁜데?
이렇게.
응. 그래, 너무 예뻐.
이거 볼에도 해도 완전 예뻐.
예쁜데?
예쁘지?
어.
어때?
진짜 너무 예뻐.
완전 예뻐?
어, 예뻐.
진짜?
어.
이거 색깔도 20가지나 있어.
일본에만 이거 21 있는 거야. 그 타로 로즈.
오, 예쁘다.
와, 귀엽지?
나나짱이랑 너무 잘 어울려.
진짜?
나나 핑크색 완전 잘 어울린다.
핑크 좋아, 진짜.
입술이랑 볼 색깔이랑 비슷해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포인트.
포인트.
여기 부드럽게 우리들이 계속 예쁘게.
뽀송하게 우리들이 계속 예쁘게.